나가서 자전거를 빌리려고 했는데 제가 기후동행 카드를 써서 티머니로 따릉이를 빌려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무슨 일인지 지금 마음을 먹었는데 지금 대기 인원이 12만 명이에요. 12만 명. 그래서 당을 더 초콜릿 더 먹다가 좀 이따 출발할게요. 준비를 더 확실하게 하고. 제가 철인에 나간다고 하니까 주변 사람들이 갑자기 왜 철인 3종을 나가냐라는 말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일단 저는 새로운 그 운동에 도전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요. 좋아하고 그 종목을 했으면 대회를 꼭 나가고 싶어요. 뭔가 그 대회 나갔을 때의 그 성취감과 그 결과, 저는 굳이 말하자면 과정주의보다는 결과주의라서 그 결과가 잘 나왔을 때 그 과정도 좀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기 때문에 새로운 운동 종목으로 새로운 대회에 나가는 거에 대해서 되게 뭔가 설렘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성인 됐을 때부터 철인 3종은 나중에 꼭 나가겠다 라고 항상 했던 것 같아요. 마라톤 나가고 다시 러닝을 하다 보니까 뭔가 철인도 도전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처음으로 내년에 철인에 나가기 위해서 이제 마라톤도 나가는 거고, 오늘은 따릉이를 타겠지만 지금 로드사이클 하나를 구매를 해놨어요. 11월에 오면 조금 타다가 이제 한겨울 되면은 실내에서만 훈련을 해야 됩니다. 실내에서 훈련하고, 수영은 유튜브 그 매미킴 채널에서 봤는데 김동현 선수님이 운영하는 채널이죠. 비커스랩이라고 물이 이렇게 제자리에서 계속 물살이 오는 그 기계가 있는 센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서 1대1 PT를 받으면서 수영을 연습을 할 거고, 지금은 그냥 주변 그 스포츠 센터에서 새벽 수영으로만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러닝은 혼자 연습하면 될 것 같고, 사이클은 이제 또 다른 하는 분이 계셔서 그분이랑 같이 훈련을 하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내년 6월 아니면 9월 철인 3종에 출전을 할 겁니다. 그 전에 2월 23일에 풀마라톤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클 대회가 5월이랑 6월에 있대요. 그래서 5월, 6월 로드사이클 대회 나가고, 그 다음에 6월에 가능하면 바로 철인 3종 나가고, 그리고 9월에 가능하면 조금 더 긴 코스의 철인 3종을 나가고, 약간 이런 식으로 도전을 해볼 생각입니다. 맛있네. 제가 나갈 올림픽 코스 철인 중에서도 세 번째로 긴 코스는 수영 1.5km, 사이클 40km, 달리기 10km, 이 세 개를 다 이어서 연습을 하려면 수영은 오픈워터를 해야 돼요. 한강에 가서 해야 되기 때문에 내년에 좀 따뜻해지면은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 지금은 따릉이로 40km 한번 타보고, 탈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해보고 내려서 러닝 10km 아주 천천히라도 끝까지 해보고 그게 어떤 느낌인지만 오늘 한번 감을 볼 거예요. 끝이에요. 이제 1시간 만에 빌려가지고 이제 출발합니다.
현재 시간 2시 44분. 일단 사이클 40km 채워질 때까지 계속 타고 중간에 쉬면서 에너지도 보충하고 하면서 한번 타보겠습니다. Let's go! 일단 옥수역 도착했고요. 좀 쉬려고 했는데 그냥 가겠습니다. 계속. 잠수교 건너려고 했는데 오늘 뭐 이벤트가 있어서 통행 제한이 있나 봐요. 그래서 안 건너가고 계속 쭉 가겠습니다. 머리 봐, 머리. 지금까지 12km 탔고요. 지금 내려서 잠깐 끌고 가는데 다리가 굉장히 무거워요. 그래서 내린 김에 화장실 들렸다가 40 다 채울 때까지 타겠습니다. 이제 15km 달렸고요. 25km 남았습니다. 편의점에서 수분 보충 좀 하고 식량 좀 사서 다시 달릴게요. 아, 생각보다 다리가 많이 무겁네요. 게토레이 하나랑 양갱이랑 게토레이. 작년 대회 때 이후로 양갱은 오랜만에 먹네요. 당을 확실하게. 다시 출발. 서강대교까지 왔고요. 따릉이 이거 2시간, 지금 1시간 넘게 타서 한번 갈아 끼웠다가 다시 빼고 복귀하겠습니다. 아, 다리 진짜 무겁다. <laughs> 자전거 갈아 끼울라 했는데 상당히 상당히 높네요. 이러면 안 되는데. 넘을 일이 없어요. 가자! 다시 잠수교. 가자. 지금 35km 탔고요. 아까 30km 타고 허리가 좀 많이 땡겼는데 지금 갑자기 계속 밟다가 허리를 약간 삐끗한 것 같아서 더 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딱 들어가지고 다 채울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일단 35km까지만 타고 집에 가겠습니다. 허리가 지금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일단은 가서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마무리. 드디어 겟!
아직 카메라 설치하는 곳은 없어서 나중에 여기다가 설치를 해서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야, 기분 최고.